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저는 그 말씀 속에서 이제 항상 생각하는 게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이 본심 있고 딴 마음이 있는 건 아니지만은 하나님의 본심을 늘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아프거나 힘들거나 어려울 때 하나님의 본심이 나를 애를 먹이려고 하는 건 없다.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어떤 애비가 자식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고 어떤 자식이 빵을 달라는데 아빠가 돌을 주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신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좋으심, 하나님 본심은 저주가 아니고 축복이고 심판이 아니고 구원이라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 좋을 선자, 착할 선자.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 할 때 이제 어려울 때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다. 이 생각을 자꾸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걱정이나 어떤 염려나 두려움이라는 거는 아주 난 자연스럽다고 봐요. 걱정을 태산같이 하고 한숨을 땅이 꺼지라고 쉬는 그런 사람이 이제 감사를 알 때 감사가 뭔지를 알게 되는 거지. 두려움도 없고 걱정도 없는 사람은 감사도 모른다고 보는 거예요. 아까 박종순 목사님께서 그 99년도 수술하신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이제 제가 수술을 앞두고 병원에서 한 달 있으면 죽는다더라고요. 여러분, 한 달 있으면 죽는다는데 할렐루야 때가 왔다 이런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때 제 느낌에 그 뼈가 녹는다는 표현을 제가 이해를 해요. 뼈가 녹는다. 신경쇠약, 노이로제, 강박관념 그냥 오토매틱으로 다 오더만요. <laughs> 내 죽는데 뭐 다른 게 뭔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불안하고 막 잠을 못 자고 그런 상태인데 성경을 보는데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그 말씀이 그렇게 가슴에 와닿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무서워서, <laughs> 너무 무서워서 나는 죽을 지경인데 하나님이 주신 것은 내가 겁을 먹고 비실거리고 내가 그렇게 두려워하고 염려 걱정에 빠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라면 아닌 거잖아요. 그리고 또 요한복음 10장을 보니까 도적놈이 와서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우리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고 풍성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생각한 게, 아, 내가 겁을 먹고 두려워하고 쫄거나 떨거나 하는 거는 마귀가 나한테 이 썩을 놈아, 그래가지고 마귀가 나한테 이제 막 저주를, 썬물을 부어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은 좋으신 분, 오매불망 하나님 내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좋은 거예요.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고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난 뒤부터는 감사함으로 받으면 이 받는 것도 여러 가지예요. 이런 바다가 왜 넓은지 아세요? 오만 때만 걸 받아들이니까 바다가 넓은 거예요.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사랑은 하는 것보다 받는 게 중요하다잖아요. 어릴 때 사랑을 담뿍 받은 사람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사랑의 그 추억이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며 존경하며 섬기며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저는 이제 걱정이 태산 같고 뭐 대한민국 사람들은 집단 패닉 현상이 있다. 우울증이 감기 걸리듯이 다 우울증이 있다. 여러분들이 집에 가면 막 집에 가서 딱 누우려고 하면 몸은 천근만근 무거운데 정작 자려고 하면 눈이 말똥말똥하고, 저는 그게 정상이라고 봐요. 약간 불면증 있고 우울감 있고 약간 이게 공황장애 같이 약간 그 신경이 과민한 건 나는 아주 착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인간이 대급방만 되면 잠이 자고 난 그거는 사람이 아니문이다. 그렇잖아요. 한국 사람은 한의 민족이라고 다 가슴에 이 주저리 주저리 한이 맺힌 게 다 있다. 다 우리가 정서상으로 뭔가 모르게 가슴이 어둡고 무겁고 힘겨운 게 다 있는 것이 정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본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이든지 감사함으로 받으면 이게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저는 살아가면서 마음에도 근육이 있다, 생각에도 알통이 있다, 믿음에도 통뼈가 있다. 감사함으로 나가고 감사의 찬송을 부르고 입을 열어서 감사를 선포를 하고 시인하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기 때문에 이리 말이 씨가 되고 혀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으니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도 걱정이 태산같이 일어난다. 염려가 막 틈만 나면 염려가 생기는 건 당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안목을 가지고 내가 믿는 하나님은 좋으신 분, 내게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시려고 작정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구하는 자가 찾는 자가 만날 것이고 두드리는 자에게 에바다 열어주시잖아요. 그래서 좋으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좋은 인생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고 영생의 복을 주시고 구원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일상 가운데도 염려와 걱정에 빠져 있지 않고 주님을 찬미하면서 감사함으로 나아가서 좋은 삶을 만들어 드리는 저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